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음의 편지를 읽어주는 마음지기 이하경입니다. 오늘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편지 내용은 약 과연 필요할까요? 네요. 괴로움을 잊기 위해 우리는 흔히 술을 마십니다. 가끔씩 적당량의 술을 마시면서 긴장을 풀고 시름을 달래는 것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고통을 잊기 위해 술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술의 장점은 곧 사라지고 이내 많은 문제를 초래하게 됩니다. 범죄 피해를 입은 후에는 술과 관련된 문제를 보이게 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술이 견디기 힘든 정서와 감각으로부터 자신을 달래주고 외상과 관련한 고통스러운 기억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맨정신으로는 도저히 잠들기 어려울 때 술의 도움을 받으면 어느새 잠이 들게 되니 일석삼조의 효과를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 넘치면 독이 되는 법이죠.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인지적, 정서적 처리를 방해함으로써 트라우마 관련 증상을 지속시킬 수 있고 술로 도피하는 정도만큼 침투 사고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제를 먹는 것보다는 낫겠지 막연하게 생각하면서 잠들기 위해 술을 찾는 경우 술을 마시면 피곤함을 느껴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지만 알코올이 숙면을 방해하여 수면 시간이 길어도 잠에서 깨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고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다. 한밤중에 깨게 되는 경우도 많고요. 트라우마는 수면을 방해하고 수면이 방해받으면 증상이 악화돼 쌍방향으로 악영향을 주고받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은 트라우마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 알코올은 수면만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숙면이 가지는 트라우마 치유의 효과도 앗아가는 셈이 됩니다. 약물 치료는 왜 필요할까요? 우리의 감정, 행동, 사고는 대부분 뇌에서 관리합니다. 뇌 신경세포 사이를 흐르는 수많은 신경 전달 물질의 농도에 따라 즐거움, 슬픔, 흥분, 긴장, 불안 등의 다양한 감정들이 발생하죠.
일반적인 상태에서 신경 전달 물질은 대체로 일정한 농도를 유지하려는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시험에 실패해 우울했다가도 이내 일상의 기분으로 돌아가고 좋아하는 야구팀이 이겨서 매우 흥분했던 기분 역시 곧 평소의 기분으로 돌아갑니다. 이는 흥분, 우울을 유발하는 신경 전달 물질의 농도가 일시적으로 증가됐다가 곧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강력한 외상 사건은 이러한 물질의 조절 기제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일시적으로 깨진 균형은 우울하고 불안한 상태에서 회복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또한 불면을 유발하거나 의욕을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불면증과 의욕 저하는 우리의 일상을 방해하고 무너진 일상으로 인해 다시 좌절하고 우울해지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굳은 의지로 이러한 악순환에서 빠져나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폐렴에 걸린 사람처럼 치료를 받지 말고 의지로 나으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식단을 관리하고 온실 같은 최적의 환경에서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금하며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면 폐렴에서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것이 불가능할 뿐더러 그 과정은 또 다른 스트레스를 유발할 것입니다. 이럴 때 약물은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 적절한 시기에 적당한 수준의 약물은 빠른 신체 회복과 일상으로의 복귀를 도울 것입니다. 정신과 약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뇌의 회로에 일시적으로 혼란이 올 때 적절한 수준의 약물을 복용하는 것은 감기에 걸렸을 때 증상에 맞는 약을 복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감기약을 먹는다고 증상이 바로 사라지지 않듯 우울증 약을 먹는다고 해서 우울함이 곧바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감기약이 증상을 완화시켜 비교적 수월하게 회복을 돕는 것과 같은 이치로 우울증 약 역시 심한 우울감을 경감시켜 주어 우리가 일상으로 회복하는 데 필요한 과정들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너무 깊은 우울이나 불안 상태에서는 증상에 얽매여 아무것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약물은 스트레스 반응을 경감시켜주고 현실적으로 해야 할 일이나 심리적 회복을 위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회피 반응을 감소시키고 증상의 의미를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한 치료의 목적입니다. 약에 너무 의존하게 될까봐, 약 먹고 괜찮아지는 건 진짜 괜찮아지는 게 아니니까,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다던데 등의 이유로 무조건 약물 치료를 거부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약물은 일시적으로 교란된 뇌의 회로를 정상화시켜 우리가 필요한 감정을 적정 수준으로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약의 도움을 받아 일상을 살아가게 되면 그 사이 우리의 뇌가 열심히 노력해서 서서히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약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순간이 찾아오죠. 외상 사건 후 경험하는 증상에 따라 다양한 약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사용되는 약물은 항우울제, 기분 안정제, 베타 차단제, 신경이완제, 비정형 항정신병 약제 등이 있습니다. 항우울제 중에서도 SSRI 계열의 약은 트라우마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겪는 재경험, 회피, 과각성 증상 모두의 효과를 보이고 우울증과 불안장애, 공황장애, 수면장애 등에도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가장 우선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약물입니다. 이 약물은 성기능 장애나 위장계통의 불편감, 불면 같은 현상을 일으킬 수 있으나 심혈관계 부작용과 같은 치명적인 부작용이 거의 없고 일반적인 부작용도 적은 편이어서 안전한 약물이기도 합니다. 기분 안정제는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과민하며 분노, 충동 조절 장애가 심한 경우에 효과를 거둘 수 있으며 편집 증상, 분노 발작, 플래시백 같은 증상에 대해서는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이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악몽이나 플래시백 증상, 수면장애에 사용되는 약물도 있으므로 막연한 걱정으로 약물 치료를 꺼리지 말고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를 통해 자신의 증상과 맞는 약물을 선택하고 부작용에 대한 궁금증과 복용 기간 등에 대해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약물 치료의 목적은 증상을 감소시키고 기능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약의 작용에 비해 부작용이 크다면 약물 치료를 지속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흔히 많이 처방되는 SSRI 계열의 항우울제는 불면, 메스꺼움, 성기능 장애 등의 부작용이 있으며 기분 안정제는 신경학적 증상, 백혈구 저하증, 위장 장애, 진전, 저나트륨 혈증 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에는 과도 진정, 체중 증가, 경도의 추체외로 증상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약물일지라도 개인에 따라 부작용의 양상과 정도에 많은 차이가 있으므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나에게 효과적이면서도 부작용이 적거나 없는 약물을 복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약국에서도 기본적인 복용법과 주의사항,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으니 약사에게 문의하고 약 봉투에도 약물에 대한 정보가 인쇄돼 나오니 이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